마그마단 조무래기랑 사귀는 만화. 글 그림 구버맨. 잿빛도시.
모두들 오늘 이렇게 모여줘서 고마워요. 지금부터 루티아와 파베티의 깜짝 콘서트 시작할게요. 최고다! 아, 힘들다 힘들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루티야, 대기실에 네 손님이 와 있어.
어, 손님이요?
오랜만이야.
휘용아, 보러 왔구나. 진짜 고마워.
되게 멋졌어.
저기 이분은?
응. 사인해주세요.
여자친구? 뭐야, 데이트하러 온 거구나. 마침 여자친구분이 내 팬이시라서 같이 보러 왔다는 거지?
그렇게 됐어.
그건 그렇고 이렇게 예쁜 애인을 숨기고 있는지는 몰랐는데. <laughs> 다시 봤어.
<laughs>
좋아. 모처럼 오랜만에 만난 데다 오늘은 이렇게 여자친구까지 데려왔으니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밖에서 다 같이 식사라도 할까요?
루티랑 저녁 식사? 꿈만 같아.
하하.
잠깐 나갔다 올게요.
응?
오라? 요전번에 그 꼬맹이 아니야?
그때
어?
뭐야, 뜬금없이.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야?
뭔 상관이야, 바보야. 남이상 어디서 뭘 하든 신경 꺼.
팬이구나.
팬이구나.
사인 해드릴까요?
잠시 후.
저번 일에 대해 너희 쪽 보스가 우리 보스한테 뭐라고 말을 했는지 불려가서 왕창 깨졌지 뭐야. 반성 중이야, 일단은. 저기, 그때 들었는데 네가 호연을 구했다던 그 녀석이라며? 야, 난 몰랐지 뭐야. 저번엔 미안했어, 정말로.
떨어져.
사과할 필요 없어요. 저한테는.
아, 정말. 알았다고요. 미안하게 됐어.
됐으니까 슬슬 떨어져.
거참. 붙어있는 것 같고 되게 뭐라 그러네, 진짜.
재밌어 보이니까 끼어들지 말아야지.
동생 걱정을 너무하는 누나는 꼴불견이야.
누나 아니거든? 여자친구야.
너 몇 살이야?
13살이요.
왜? 뭐? 왜 그런 눈으로 보는 건데? 자기도 지금 어린애한테 집적대고 있는 주제에.
찝적대? 너 같은 변태랑 같은 취급하지 말아줄래?
누가 변태야?
난 기왕 이렇게 된 거 앞으로 잘 지내고 싶을 뿐이라고. 어디까지나 친한 누나 동생 사이로 말이지. 여러 가지 의미로 아주 친하게. 불만인가 보네. 꼬우면 한판 붙던가.
아, 그래, 좋아. 포켓몬 없이 맨손으로 하자고. 맨손으로.
동작 그만! 뭔가 끼어들기 힘든 분위기라 지금까지 잠자코 있었지만 신성한 라이브 회장에서 싸움이라니 그 이상은 용인해드릴 수 없네요. 정승부를 보셔야겠다면 장소가 장소인 만큼 콘테스트 라이브로 겨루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하죠. 앞으로 1시간 뒤 열리는 콘테스트 라이브 귀여운 부분에 출전해서 둘 중 우승하는 쪽이 승리. 그리고 승자에겐 상으로 휘영이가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런 말 한 적 없어!
허? 그거 재밌겠는데. 역시 루띠루띠 발상이 남다른걸?
<laughs> 이 정도로요.
잠깐만! 아무리 그래도 그건 조금...
쫄았냐?
아쿠아단 조무래기는 도발을 사용했다. 마그마단 조무래기는 도발에 넘어가 버렸다.
쫄아? 누가? 내가? 너한테? 좋아. 어디 해보자. 이 승부 받아들이겠어.
자, 그럼 결정 났네요. 운명의 대승부! 이름하여 두근두근 휘용쟁탈전 개막! 그녀는 이렇게 해서 전도 유망한 두 젊은이를 콘테스트의 세계에 끌어들인 것이었다.
그쪽이 본 목적이구나.
참가번호 2번 유리씨와 게을로 발바리의 무대였습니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무대를 보여준 두 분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포켓몬 콘테스트 라이브 귀여운 부문 노멀 랭크 시합도 벌써 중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속 쓰려. 긴장돼서 죽을 것 같아. 아, 그런 제안을 뭐하러 받아들인 걸까? 하여간 소심한 주제에 분위기는 잘 타가지고. 우승은 둘째치고 나가서 뭔가 할 수 있기나 하려나?
너무 그렇게 긴장할 필요 없지 않아?
어?
날고 기어봤자 어차피 꼴등은 따놓은 당상일 텐데 맘 편하게 하지 그래?
우리 둔타를 무시하지 말아주겠어? 간식으로 날마다 무지개 스낵을 먹는 아이거든.
아, 그래? 그렇게 열심히 키웠는데 참 유감이네. 하필이면 우리 2호 뒤에 공연하느라 완전히 묻힐 테니까.
왜야? 너 진짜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어쩜 그렇게 사람 속을 박박 긁니? 무슨 시비 걸기 학원이라도 다녔어?
글쎄다. 못난이 괴롭히기 학원이라면 다녔는데.
그럼 다음으로 세 번째 참가자를 모시겠습니다.
아, 내 차례네. 그럼 갔다 올 테니까 기권 준비나 하고 있어라.
흥이다!
모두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씨와 함께 출전한 포차냐 2호입니다.
오, 나온다, 나온다.
주어진 공연 시간은 단 5분. 그동안에 트레이너와 포켓몬은 함께 귀여움을 어필해주세요.
아하하하.
괜찮아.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야. 생각해봐. 귀여움 콘테스트라고. 마, 이년아. 귀여움이라곤 국 끓여 먹을래도 없는 생양아치가 해봤자 얼마나.
안녕, 안녕, 여러분. 나 있지. 열심히 할게요.
내숭 쩔어. 아니, 누구야 저거?
최고다!
아, 속지 마세요 모두들. 저거 완전 사기꾼이잖아.
원석이로군.
즐거워 보이네, 루티야.
자, 그럼 다 같이.
네, 드디어 세 번째 공연도 막을 내렸습니다. 정말이지 귀엽고 사랑스러운 무대였군요. 모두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응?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참가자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 우리라면 잘할 수 있을 거야. 둔타, 너를 믿는 나를 믿으렴. 가자.
마지막 참가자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참가번호 4번 둔타와 함께 출전한...
어? 괜찮습니다.
아니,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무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시작도 안 했는데 이게 뭐야. 완전 창피해. 얼른 끝내고 내려가자. 저기, 그러니까... 어? 어라? 나 무슨 말 하려고 했더라?
뭐야, 완전히 굳었는데?
긴장했나? 왜 시작 안 해?
이건 글렀네.
아, 이건 조금 안 좋은 상황인데.
아,
우와, 쑥덕거리기 시작했어. 뭐라도 빨리 말해야 하는데.
틀렸네, 틀렸어. 언제 하는 거야?
얘는 별로네.
재미없어. 힘내.
자, 그럼 시작할게요. 그래, 너무 긴장할 거 없어. 그냥 한 사람만 보는 거야. 어차피 내가 봐줬으면 하는 사람은
포켓몬 라이브 콘테스트 귀여운 부문 노멀 랭크. 그 치열했던 승부도 이제 결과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발표 안 해도 꼴찌는 짐작이 가는데.
시끄러워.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둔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명예의 우승은 참가번호 1번 다크라이와 함께 출전한 택손씨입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어.
응?
아, 배 아파. 아, 진짜 이게 뭐야? 그렇게까지 했는데 우승도 못했네. 너무 꼴사나운 거 아니야?
<laughs> 누가 아니래. 그래, 그래. 어쩐지 이럴 것 같더라.
참나. 맥이 확 빠지네. 갈랜다.
어? 그냥 가는 거야?
무승부로 해두지 뭐, 오늘은. 하지만 두고 봐. 다음엔 이길 거니까.
아, 다음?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어, 코가 조금...
정말 걱정했잖아. 하여간 바보라니까. 그런 일 안 해도 소원 하나쯤이야 언제든 들어줄 수 있어.
정말?
응? 정말.
그러면...
응? 어, 지금? 여기서?
뭐야? 소원쯤은 들어줄 수 있다더니 거짓말이었어?
어?
알았어.
어? 아! 아!
아니, 왜?
글쎄요, 포켓몬에게 스낵을 더 줘보는 건 어떨까요?
도핑 콘테스트.
루티아의 일기 X월 X1 날씨 맑음. 집에 돌아와 TV를 보던 중 문득 어라? 지금 생각해보면 나 완전 제대로 염장질 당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우울해졌습니다.
아,
음.